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제이 제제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별자리 운세 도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도서는 현재 한국에서는 번역본이 나와 있지 않고요. 일본 아마존 재팬을 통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카멜레온 타케다상의 도서가 되겠고요. 이 도서 앞에 보시면은 이 점성술가 타케다상의 어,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이시유카리님의 점성술 운세 풀이를 보면은 대부분 좀 돌려 말하는 식의 풀이가 좀 많아요. 어, 물론 저는 이시유카리님의 예쁜 문체가 좋아서 블로그에 번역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근데 카멜레온 타케다 씨는 제가 또 다른 의미로 좋아하는 이유는 정말 돌려 말하기 없이 어, 좋은 거면 좋은 거고 나쁜 거면 나쁜 거고 스트레이트로 풀이를 해주는 걸로 또 유명하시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에 일본의 어떤 사이트에서 카멜레온 타케다 씨의 풀이를 참고하곤 했었어요. 그때 이별을 하게 될 것이다, 연애운에서 그런 운세를 봤었는데 실제로 이별을 같은 시기에 어, 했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만나야 되는 그런 인연이라면 연말에 다시 재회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운세풀이였는데 실제로 어, 현실에서 일어났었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말하는 점술을 참고하고 싶을 때는 이 타케다 씨의 어, 점술 풀이를 좀 참고하곤 했었어요. 하지만 뭐 평소에는 네, 유카리님의 팬이기도 합니다. 어, 도서 제목은 아나타노 이센니주넨가 메차쿠차 가이운스루 홍이라고 적혀 있어요. 당신의 이천이십이 년이 정말 개운하는 책. 어, 정말 유용한 정보가 많은데요. 그리고 전 몰랐는데 타케다 씨가 이렇게 그림도 <laughs> 그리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책을 보면은 타케다 씨가 직접 그린 그림들이 이렇게 별자리별로 어, 나와 있어요. 되게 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키라메테 쿠다사이 아나타 니와 모 이이 코토 시카 오키마센, 이 문장이 어, 앞 페이지에 나오는데요. 너무너무 힘이 되는 문구라고 생각합니다. 어, 당신에게는 좋은 일밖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목차를 보시면 십이 별자리별로 이렇게 운세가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십이 별자리별 일 일 운세도 나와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부분은 십이 별자리 일 년 총운세 부분의 일부고요. 그리고 제삼 장에서는 개운법에 대한 내용이 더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달의 사이클 그리고 신월의 소원 같은 것들도 어, 정보가 나와 있는데요. 좋은 내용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양자리랑 황소자리랑 쌍둥이자리 이렇게 세 개의 별자리만 리딩을 먼저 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게자리부터 또 순차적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전문을 읽어드리지 않고요. 이천이십이 년 운세에서도 어, 전체 요약된 부분하고 그리고 업무 운에 관련된 부분만 어, 일부 읽어드리겠습니다. 양자리는 순수하고 솔직하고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일, 새로운 물건, 새로운 장소를 좋아해서 그런 새로운 것과 만났을 때 텐션이 올라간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직감이 되게 좋고요. 스피드감이 정말 있습니다. 느리게 느리게 행동하기보다는 좀 빠르게 행동하는 분들이 이제 양자리 분들이죠. 좋은 의미에서 어, 열정이 뜨거워지기 쉽고 그리고 좀 열정이 식기가 쉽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불의 성자의 첫 번째 성자이기 때문에 어, 같은 불의 성자 사자자리나 사수자리에 비해서 좀 더 이런 경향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노와 짜증을 파워로 바꾸는 어, 그런 힘도 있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양자리 분들도 자신만의 시간이 마음의 평화가 되는 분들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스스로 자기의 그 기분을 컨트롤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어, 드라이브를 나가거나 어, 만화 카페방에 간다거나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서 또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양자리 전체운 충전하면서 우주의 파워를 손에 넣는다. 양자리인 당신의 이천이십이 년은 준비와 충전을 하는 기간과 기세에 올라타서 내세워 나가는 기간이 있습니다. 준비와 충전을 하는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작 시기부터 오월 십일일까지 그리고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이 기간은 혼자의 시간을 소중히 하거나 예술이나 영감에 관련된 분야에 가까워지거나 느긋하게 my pace로 시간을 보내주세요. 갑자기 영적인 일에 눈을 뜨거나 자신의 마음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이 정말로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발견하는 등 매우 충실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의 시간을 충분히 확보해서 주위에 휘둘리지 않게 될 것이고 사물을 안정된 시점으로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지금까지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남아있는 사상 그리고 마음 등이 말끔하게 해소되어 화려한 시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시작을 위해 달려나가는 시기는 오월 십일일부터 시월 이십팔일이 되고 있고요. 본격적인 시작은 연말부터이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도 일부 공개 같은 시즌이 있기 때문에 이 찬스를 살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먼저 한 걸음 빠르게 시작해서 최고의 속도로 행운을 붙잡아 주세요. 이 기간에 시작하는 일은 우주로부터 순풍이 불어올 것입니다. 평소의 스피드로 행동한다고 하더라도 척척 박자가 잘 맞게 진행이 될 것이고 딱 맞는 타이밍에 적절한 사람이 등장하고 모든 것들이 우주의 계산하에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인도될 것입니다. 즉, 충전과 준비 기간에는 활과 화살을 힘껏 당겨두는 것만으로 해두고 시작을 해야 하는 기간에는 그 화살을 쏘면 되는 것입니다. 화살은 한 개뿐만 아니라 몇 개를 준비해도 괜찮습니다. 반대로 몇 개나 준비를 해두면 즐거운 일들이 줄지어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됩니다. 어떤 화살을 준비할지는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고 싶어도 망설이기만 했던 일을 이 시기에 힘껏 행동을 해보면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행동할 때는 과거를 돌아보지 않는 것이 포인트고요. 왜냐하면 과거는 이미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행동을 일으킬 때는 불안이 따라옵니다. 이것은 당연한 인간의 심리이기 때문에 불안이나 걱정스러운 마음이 나온다면 너무나도 정당한 증거입니다. 변화를 피해서 안정을 선택할지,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세상으로 뛰어들지 모든 선택지는 여러분들 안에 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의 창조주이기 때문이죠. 시작의 기간 뒤에 또 충전과 준비의 기간이 찾아오는데요. 그때는 자신을 소중히, 자신의 마음에 충실히 살아가도록 해주세요. 이 충전과 준비, 그리고 시작 시즌, 또다시 충전과 준비라는 샌드위치 방식으로 여러분들의 행운도는 더욱더 높아질 것이고요. 안정된 우주의 에너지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의 운기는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신답게 충실한 일상을 보낸다면 쓸쓸하고 외로운 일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동료가 이곳저곳에서 찾아오기 때문이죠. 행운의 파도는 오고 있기 때문에 충전하면서 인생의 서핑을 즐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즐겁게 인생을 보낸다면 여러분들 주위에 함께 서핑을 하는 사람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재미있는 만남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양자리 분들의 업무운 짤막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큰 흐름이 찾아오는데요. 주목을 받고 아이디어가 부상하고 의욕이 나오는 시즌입니다. 삼월 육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인터넷이 금전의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시즌에는 자신이 뭔가를 하려고 생각해도 급브레이크가 들어오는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또는 브레이크 이후에 갑자기 전진하는 흐름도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는 시기와 앞으로 나아가는 시기가 번갈아 찾아오는 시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멀미나는 기간이라고 풀이를 하고 있네요. 이 시즌의 포인트는요, 직감에 따라 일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수상하고 기이한 이야기에는 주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행동 시즌입니다. 일에서도 좋은 흐름이고 호감도도 높아지고 업무가 만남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칠월 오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여러분들의 돈을 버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본업 이외에도 능력이 발휘되고 특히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것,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충족시키면 그것들이 풍족함의 원천이 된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상식에 사로잡히지 말고 목표는 명확하게, 바로 이것이 소원 성취의 포인트입니다. 팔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봄까지 여러 일들의 흥미가 나올 텐데요. 이 시즌에는 생각만 하고 고민하기보다는 일단 실행하면 좋습니다. 나랑 맞는지 아닌지는 해보면 알게 됩니다. 잘 맞으면 즐거워지고 반대라면 싱크로니시티도 일어나지 않고 괴로운 마음만 들 거라고 하네요. 일단 행동하는 게 우선이다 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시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중순까지는 주변에 휘둘리기 쉬운 흐름입니다. 자신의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한 시즌이 되겠네요. 다음은 황소자리입니다. 황소자리의 기본적 성격을 소개해 드릴게요. 황소자리는 my pace, 스피드보다는 착실, 정성, 성의에 포인트가 놓이고요. 느긋하고 여유 있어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다른 성좌에 비해 오감이 뛰어나고 여러 분야에서 재능을 발휘합니다. 외모만 보지 않고 사물의 본질을 파악하는 재능이 있습니다. 양보다는 질을 우선시하고요. 장인 기질이 있으며 약간 고집이 강한 타입이 많습니다. 의심이 깊기 때문에 자신이 보고 직접 체험한 것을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안전 제일이고 신중파라는 점. 신중한 만큼 찬스를 놓치는 일도 많다고 하네요. 환경과 심신 상태가 연결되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을 중시한다고 합니다. 황소자리 분들의 이천이십이 년 전체운을 소개해 드릴게요. 선행 투자가 개운의 열쇠로. 이천이십이 년 황소자리의 운세는 리얼하지 않은 곳에서 모든 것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어 라는 것이 있다면 피씨와 스마트폰 하나로 할 수 있을 정도의 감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인터넷상에서 종결되어 버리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현실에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터넷 환경을 통하여 인터넷에서 사람들과 교류를 마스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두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가능성이 무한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초부터 오월 십일일경까지 그리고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경까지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집에 있는 것만으로도 꿈을 실현시킬 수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 때문에 목표를 명확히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황소자리인 여러분들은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게 여러 가지 있어도 어딘가 막연하고 좀처럼 움직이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몇 년 전의 자신을 떠올려 보면 지금과 같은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걸 느끼고 있는 사람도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뭔가 시작하려고 했을 때 어느 것부터 시작하면 좋을지 모른다거나 지금 이대로 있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버리거나 이러한 사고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황소자리는 기본적으로 안전지향주의이며 변화를 싫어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움직일 때는 결정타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어떻게든 움직이고 싶어서 가만히 있지 못하는 순간 바로 그때가 우주가 최대한 고사인을 보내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주위의 조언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때는 행동하면 됩니다. 목표를 명확히 하려면 우선순위가 낮은 것을 지울 필요가 있는데요. 즉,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사전에 먼저 정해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두 가지 남은 일에 대해 에너지를 가득 쏟아보세요. 오월 십일일부터 시월 이십팔일은 여러분들의 정신적인 재능과 예술적인 감성이 눈을 뜨게 됩니다. 신기한 일, 그리고 물건, 그런 것들의 매력을 느끼고 공부를 시작하거나 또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일을 시작하고 싶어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분야의 일들을 시작을 하게 된다면 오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오일을 추천합니다. 우주가 순풍이 불게 해줄 것입니다. 자신감이 없는 경우에도 이 시즌을 시험 삼아 하는 기간으로 받아들이고 한번 시도해 봄으로써 반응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기간은 지금까지 엑셀을 밟아온 사람은 조금 페이스 다운해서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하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쉬고 싶다, 느긋하게 있고 싶다라는 기분이 든다면 잠시 휴식 모드를 취해도 오케이입니다. 지금 이 현상을 즐기고 릴렉스하고 그저 행복하게 생활하는 것, 바로 이것이야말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과 연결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과 연결된다면 지금까지 성가시다고 생각했던 문제도 간단히 해결책을 알게 되거나 무엇보다 타인에게 휘둘리게 되는 일이 적어지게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니 있는 시간도 적극적으로 생활에 도입을 해보세요.
또한 이천이십이 년은 예전보다 훨씬 더 오감이 예리해지는데요. 여러분들이 머리로 생각한 일도 신체를 통한 직감이 솔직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몸의 감각을 의식해서 보낸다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여러 일들을 알기 쉬운 일 년이 되어갈 것입니다. 황소자리의 업무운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은 진심으로 좋아하는 일, 그리고 소중한 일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초부터 삼월 육일까지 집중력이 높아지고 레벨이 향상됩니다. 여러 분야에 도전하고 이 시즌에 움직임이 확대되면 찬스도 늘어나는 성장기입니다. 삼월 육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노력해온 일들이 형태가 되는 시기입니다. 일이 너무 많았던 사람은 이 시즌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인터넷을 통해 여러분들의 업무의 세계관이 확대될 것입니다. 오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여러분들의 제안과 기획이 통과되기 쉽습니다. 특히 인터넷상에서의 이야기가 포인트가 되겠네요. 오월 삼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여러분들의 인기가 올라갑니다. 모두에게 주목을 받는 시즌이고요. 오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행동해야 하는 시즌입니다. 팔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봄까지 여러분들의 재능과 그동안 배워왔던 일들이 일로 발전하기 쉬울 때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금전으로 연결되고요. 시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에 걸쳐 약간 초조함이 나올 수 있고 주변과 자기를 비교하게 되고 진척이 잘 되지 않는 일 때문에 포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흐름은 일시적입니다. 다음은 쌍둥이 자리입니다. 쌍둥이 자리는 호기심이 왕성하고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정보 수집가로 유명하고 변덕 기질이 있습니다. 흥미가 자주 바뀌는 경향이 있어요. 머리 회전이 빠르고 생각과 기분의 전환도 빠릅니다. 멀티플레이어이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일을 진행시키는 것을 매우 잘합니다. 하지만 같은 일을 반복한다거나 하나의 일만 파고드는 것은 서툰 면모가 있습니다. 정보의 쇄신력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매번 말하는 게 바뀌는 이유도 이러한 받아들이는 정보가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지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라이벌이 있으면 오히려 성장 스피드가 빨라지는 경우도 있네요. 질보다는 편리한 것을 추구합니다. 고급스러운 것보다는 새로운 것과 재미 그리고 편리함을 추구합니다. 쌍둥이 자리의 전체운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통째로 형태가 되다. 이천이십이 년 쌍둥이 자리는 등산으로 비유를 하자면 산의 정점 부근에 도달합니다. 지금까지 노력해온 사람은 이 시즌에 드디어 크게 확대되거나 형태화되어 갈 것입니다. 착실히 하나하나 계속해온 일이 있다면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예상도 하지 못한 만큼 확대될 수 있으니 기대하고 있어주세요. 특히 연초부터 오월 십일일경까지 그리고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경까지가 포인트입니다.
크게 성과를 받을 수 있으니 만끽해주세요. 한편 그 사이에 있는 오월 십일일부터 시월 이십팔일경에 대해서 이 기간은 산 정상에서 주위의 산들을 내려다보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의 여러분들이라면 생각하지도 못한 여러 방법이 보이게 될 것이고 다른 산을 올라보고 싶다고 생각하거나 여러분들의 시야가 매우 확대될 것입니다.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노력해온 일들을 손에서 내려놓고 완전히 다른 일을 하고 싶어 하거나 또는 지금까지 해오던 일을 계속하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해 본다거나 미지의 세상에 뛰어드는 기분이 고조될 것입니다. 망설였을 때는 모두 하겠다라는 스탠스가 후회하지 않는 포인트입니다. 설령 혼자서는 용기가 나오지 않는 일도 동료 또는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팀을 꾸림으로써 즐겁게 마치 놀고 있는 것처럼 새롭게 시작한 일을 추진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쌍둥이 자리는 흥미가 있는 일은 뭐든 올라타보는 분위기를 잘 파악하는 면과 발걸음이 가볍고 경쾌한 면이 있습니다. 어느새 깨닫고 보니 일이 너무 많아져서 여러분들 혼자서는 다 해낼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상태에 빠질 것입니다. 그런 시기에는 사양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꼭 부탁을 해주세요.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은 타인의 힘이 작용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정말 대단한 일을 성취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조금 질리기 쉬운 면도 있으니까요. 하나에 너무 몰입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해나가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편이 항상 새로운 기분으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일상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평소에 질리기 쉬운 면 때문에 목표도 자주 바뀌기 쉬운 쌍둥이 자리인데요. 그 성질이 새로운 일을 도전하거나 새로운 일을 맡았을 때 원동력이 되어갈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은 생각한 것을 확실하게 끌어당기는 강한 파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월 말부터 칠월 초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약속이나 공언을 하는 것이 오히려 소원 성취가 매우 원활히 이루어지게 됩니다. 뒤에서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몰래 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에게 공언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쌍둥이 자리는 시간 감각을 잊어버리고 뭔가에 대단히 푹 빠지게 되는 면이 있는데요. 무언가에 푹 빠짐으로써 이천이십이 년의 충실도가 하늘과 땅 차이로 바뀌어 가니까요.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 어떤 것을 파악하면 좋은지 이걸 말씀드리면 성장을 한다거나 무언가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는 일이라면 푹 빠져도 좋습니다. 반대로 어떤 거에 푹 빠졌는데 마음이 흔들리고 괴로워지는 경우에는 엔지라고 생각하고 멀어지도록 해주세요. 마음이 흔들린다라는 것은 갑자기 행복한 마음이 되었어 라고 생각했더니 순간 바로 피곤해진다거나 괴로운 마음이 드는 일입니다. 그러한 것은 내가 어떤 일에 푹 빠져 있다라기보단 그 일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바로 알기 쉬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쌍둥이 자리의 업무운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쌍둥이 자리의 업무운은 절호조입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될 것이고 달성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겠네요. 하지만 주의점이 있습니다. 일이 잘 흘러갈 때, 잘 되어갈 때 현상에 안주하는 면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 라이벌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안주는 금물입니다. 조금 더 노력하고 그리고 나서 한 텀을 쉬겠다라는 마인드로 열심히 전진하면 좋습니다. 연초부터 삼월 육일까지는 사람을 소중히 하는 것이 개운으로 연결됩니다. 사람의 인연을 통해 업무운이 향상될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도와준 사람을 통해 일을 받게 되거나 좋은 정보를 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시기는 무언가를 받는 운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 삼월 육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일의 능률이 향상됩니다. 성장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공부하기에도 좋고 공략하고 집중하기에도 좋습니다. 해외와 먼 장소와도 인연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브레이크가 발동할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수동적이면 안정감은 느낄 수 있겠으나 발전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 시즌에는 움직이는 것을 의식해주세요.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경은 이천이십이 년 업무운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공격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시기이고요. 여러분들이 승리를 거머쥐는 시기입니다. 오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오일경은 안정되지만 여러분들의 본래 개성이 빛나는 시기입니다. 타인에게 맞추는 것은 엔지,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관철하면 일의 흐름이 더욱 좋아집니다. 일에서는 선행 투자를 하면 좋은 시기입니다. 일에서 도움이 되는 것들은 계속해서 투자하고 받아들여 보세요. 칠월 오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는 여러분들의 노력이 잘 드러나지는 않겠지만 지뢰의 원리처럼 일 점 기준으로 사물이 크게 움직이게 됩니다. 나중을 위해서 지금부터 착실히 노력해주세요. 이 시즌에는 영감과 정신, 예술에 관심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팔월 이십일부터 시월 삼일경까지는 활력과 의욕이 흘러넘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데까지 추진하면 하이레벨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꼭 한번 구매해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별자리의, 어, 북리딩 영상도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어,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 그러면 이번 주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매일매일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